네, 감사합니다. 알앤디웍스 두 번째 콘서트 알앤디웍스 유니버스 오늘 마지막 공연 날인데요. 이렇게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마음껏 촬영 가능하고요. 네, 이왕 찍어주시는 거 예쁘게 좋은 순간에 찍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번 알앤디웍스 콘서트 두 번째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셨는데요. 특별히 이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무대를 정말 풍성하게 아름답게 꽉 차게 만들어주신 우리 게스트 세 분이 계십니다. 바로 임동섭, 김정민, 이민아 배우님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앞으로 한 발짝 나오셔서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이 세 분이 계셨기에 저희 이번 공연이 풍요롭게 잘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저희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건 뭐 순서 없는 건데 개인적으로 정말 감사한 분들이 계십니다. 어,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한 뭐 거의 한 달 넘게 정말 연습실에 틀어박혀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한 우리 후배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알앤디웍스의 신인들인 알앤디웍스 스튜디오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해주세요. 네. 앞으로 알앤디웍스의 후배가 다 얼굴들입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네.
아, 이번 공연 어, 여섯 작품이 함께했습니다. 킹아더, 그림자를 판 사나이, 로키호러쇼, 더 데빌, 호프, 그리고 마마 돈크라이까지 이 여섯 작품이 모여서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알앤디웍스 유니버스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즐겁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아, 알앤디웍스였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공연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어, 자부심을 또 갖게 되고요. 이런 공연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이런 콘서트를 만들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공연을 준비하다 보니까 저희 공연의 큰 대주제가 있더라고요. 바로 인간의 선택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모든 공연들이 다 이루어지는 또 재미있는 현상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 알앤디웍스의 세계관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항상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많은 선택들을 하시잖아요. 특별히 어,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예매창 앞에 앉으셨을 때 정말 많은 갈등과 고민과 선택의 기로 앞에 놓이십니다. 내가 오늘은 도, 어떤 공연을 볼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실 텐데 어, 저희 알앤디웍스 작품들 그리고 또 우리 소속되어 있는 알앤디웍스 배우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배우, 가장 먼저 생각나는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저희 많이 지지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 저희 앵콜 시간인데요. 뭐 평상시 같으면 정말 신나게 일어나서 뛰고 즐겁게 놀 것 같지만 뭐 상황이 상황인지라 차분하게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곡과 함께 여러분들과 헤어지려고 합니다. 자, 음악 주세요. On the day 나 떠날 때 나 이 말밖에 못했지. 이제 다시 돌아올 거야. 웃어도 내 마음 알잖아. 푸른 하늘 어 위로 흐르는 내 눈물 이제 떠날 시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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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ing home. I'm going home. 어디서나 늘 같았어. 홀로
만든 느낌, 인생은 도박일 뿐이야. 슬픔 주는 카드, 기쁨 주는 카드. 오, 푸른 하늘 저 위로
이제 떠날 시간.
I'm going home.
감사합니다. 네, 아, 사실 노래만 부르면 이 노래를 부르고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네, 이대로 갈 수는 없죠.
맞습니다.
아, 올해 저희 알앤디웍스에서 가장 아픈 손가락의 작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Mama Don't Cry라는 작품인데요. 어, 두 번이나 공연 취소되면서 정말 아픔을 겪었지만 오늘 한번 그 아픔을 우리 모든 배우들이 다 같이 Mama Don't Cry 넘버를 부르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진짜 바람이라면 이번 콘서트가 아닌 다음 콘서트를 우리가 만약에 할 수 있다면 그때는 정말 마음껏 여러분들하고 뛰고 소리 지르고 막 여러분들 얼마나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셨겠어요.
네.
막 이러고 제가 나오는데 막 얼마나 하고 싶으셨겠어요. 네, 다음에는 꼭 그런 세상이 오기를 바라면서요. 저희 앞으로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ma Don't Cry 다 같이 저희 배우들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삼 일간의 축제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음악 주세요.
에피가 너에게 연극의 고통이라는 시간을 줄 거야. 그걸 받아들일 수 있나? 아! 이 층 창문에서 뛰어내렸어. 어, 망토만 입으면 된 줄 알았어. 열흘 만에 깨어보니 우리 엄마 울고 있었어.
Mama, don't cry. I will be a good boy.
Mama, don't cry. I will be a big boy. Now it's my turn to watch over you.
Now it's my turn
Now it's your turn, to dream, your dream,
Now it's your turn to dream your dream
too.
열한 살 생일에 차에 치였어. 뺑소니 자동차 달아나 버렸어. 한 달 만에 깨어보니 우리 엄마 울고 있었어. Mama, don't cry. I will be a good boy. Mama, don't cry. I will be a big boy. Now it's, now it's my turn, my turn to watch over you. Now it's, now it's your turn, your turn to dream, your dream.
어린 시절 나에게 꿈을 주신 아버지 엄마에게 눈물만 남겨주신 아버지, 아버지의 창고는 나의 파르테논 신전. 엄마에게 눈물만 남겨준 내 아버지.
Mama, don't cry. I will be a good boy. Mama, don't cry. I will be a big boy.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Don't cry. I will be a big boy. Mama, don't cry. I will be a big boy. 다리 지쳐 울는 달이 뜨면 너는 다시 돌아올 거야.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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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don't cry.